요즘처럼 갑자기 추워지는 날엔 난방 걱정부터 드시죠. 보일러를 켤까 말까 고민하시고 이번 달 난방비가 얼마나 나올지 벌써부터 걱정되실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신청만 해도 50만 원의 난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 말이죠. 저는 20년간 복지정책과 에너지 지원 제도를 연구해온 박사 김은호입니다. 현장에서 오랫동안 어르신들을 만나다 보니 늘 마음 아픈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나는 대상이 아닐 거야. 나 같은 사람이 받으면 안 되지. 이런 생각으로 신청조차 하지 않고 포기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분들이 나중에 그때 신청했으면 덜 추웠을 텐데 왜 그때 몰랐을까 하며 후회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단순한 제도가 아닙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직접 시행하는 공식 복지 사업이고 11월 23일까지만 접수를 받습니다. 그 이후엔 아무리 어려워도 받을 수 없어요. 딱 한 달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지원금은 기초생활수급자만 받는 거 아니야? 나는 연금도 받는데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잘못된 오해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모든 가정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 증빙 없이도 가능한 경우가 많고요. 여러분이 추운 겨울 난방비 때문에 걱정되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신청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누가 대상이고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10분 안에 모바일로 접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중간에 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런 정보 오늘 처음 들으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제가 만난 69세 이정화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신데요. 작년 겨울에는 난방비가 너무 부담돼서 거실 난방을 아예 끄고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셨다고 합니다. 손발이 얼어붙을 정도로 추웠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대요. 그런데 이런 지원금이 있는지조차 모르셨던 겁니다. 제가 그분께 이번 난방비 지원 제도를 안내해드렸더니 바로 신청하시고 한 달 뒤에 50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 돈으로 보일러를 다시 켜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었죠. 이정화 님이 그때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박사님, 이게 이렇게 쉬운 건 줄 몰랐어요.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정말 그러셨어요.
이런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겨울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따뜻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신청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겨울나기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청 절차를 놓치게 되고요. 마지막에 나올 실전 팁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알아본 것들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 작은 정보 하나가 인생의 따뜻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정화님처럼 충분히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신청 조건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지원 대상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모든 가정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뿐만 아니라요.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이거나 최근에 생활비 부담이 커진 분들도 모두 대상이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는 연금 받으니까 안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한국지역난방공사 공문에 보면 2024년 10월 27일자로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정으로 폭넓게 인정된다고 공식 문서에 적혀 있어요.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공식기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74세 김정숙님 같은 경우는 단순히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이셨는데요. 소득 증빙 없이도 신청해서 선정되셨습니다. 본인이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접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주민등록상 동일 세대 구성원 기준으로 1회만 지급된다는 겁니다. 가족 중 누군가 이미 신청했다면 중복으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은 본인이 대상이 될 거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 아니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해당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신청 기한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2024년 10월 27일부터 11월 23일까지 단 한 달만 접수를 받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마감일 이후에는 추가 신청을 절대 받지 않습니다. 예외도 없고 연장도 없습니다. 71세 박영수님은 접수 하루 전에 이 소식을 알게 되어서 부랴부랴 신청하려고 하셨는데요. 결국 마감 몇 시간 차이로 놓치셨다고 합니다. 그 후회가 얼마나 크셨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바로 지금 신청 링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하루만 미뤄도 늦을 수 있어요. 내일 하지 뭐, 다음 주에 하지 뭐 이러시다가 마감일을 놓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접수가 온라인으로만 진행된다는 겁니다. 현장 방문 접수는 불가능해요. 혹시 이런 기한 놓쳐서 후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엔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신청 사이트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신청은 사랑온 난방비 지원금 공식 사이트 또는 민원82 포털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 두 곳이 공식 채널이에요. 공식 채널 외에 다른 링크는 사칭 위험이 있으니까 반드시 공문 내 주소로 접속하셔야 합니다. 65세 정선희님은 유사 사이트를 통해서 개인정보만 빼앗길 뻔했습니다. 요즘 이런 사칭 사이트가 정말 많거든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정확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걸 이용하시거나 민원 82에서 직접 검색해서 확인하세요. 여기서 절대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지원금 대행이나 빠른 신청 이런 광고는 모두 피하셔야 해요. 공식 사이트는 무료고 어렵지 않습니다. 혹시 최근에 비슷한 지원금 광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건 대부분 사기예요. 필수 서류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주민등록등본, 난방기기 사진, 개인정보동의서가 필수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사진은 온도조절기나 가스보일러, 지역난방기계 등 실제 난방을 사용하고 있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70세 최은자님은 휴대폰으로 보일러 조절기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쉽게 승인받으셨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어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전문 사진이 아니어도 돼요. 단지 난방기기가 잘 보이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난방 관련 없는 사진이나 너무 낡은 기계 사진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냉장고 사진을 올리신다거나 고장난 보일러 사진을 올리시면 안 됩니다. 현재 사용 중인 난방기기여야 해요. 여러분 댁의 난방기 사진 지금 바로 찍어두시면 어떨까요? 미리 준비해 두시면 신청할 때 훨씬 빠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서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득 증빙서류인 수급증명서나 한부모가족 증명서 같은 건 선택사항이에요. 필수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서류를 제출하시면 평가할 때 가점이
부여됩니다. 67세 유명자님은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함께 제출해서 우선 선정되셨어요. 경쟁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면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제출하지 않아도 불이익은 없어요. 그냥 선택사항이라는 거죠. 여기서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가짜 서류나 타인 명의 서류는 심사에서 즉시 제외된다는 겁니다. 이건 불법이기도 하고요. 나중에 환수 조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정직하게 본인 서류만 제출하세요. 여러분이라면 조금 번거로워도 이 서류 챙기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몫이지만 가능하면 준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5가지 조건만 이해하시면 준비는 끝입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고 더 쉽게 접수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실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 신청부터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접수 가능합니다. 민원82 앱을 통해 들어가시면 화면이 자동으로 맞춰지거든요. 컴퓨터가 없어도 전혀 문제 없어요. 요즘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신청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데이터가 느린 환경에서는 중간 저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가 안정적인 곳에서 10분 안에 한 번에 끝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집에서 하시든 주민센터나 도서관 같은 곳에서 하시든 인터넷이 빠른 곳에서 하세요. 중간에 끊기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할 수도 있거든요. 모바일로 신청하실 때 어려움 있으셨던 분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민원82 앱은 사용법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앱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로그인하시고 검색창에 난방비 지원금이라고 치시면 바로 나와요. 거기서 신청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대로 한 단계씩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고 계좌번호 입력하시고 사진 첨부하시면 끝입니다. 정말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으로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후에는 같은 사이트에서 결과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신 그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셔서 조회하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문자 알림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만 기다리시면 안 되고요. 직접 조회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신청 후 2주 뒤에는 꼭 결과를 확인하세요. 달력에 표시해 두시거나 메모해 두시는 게 좋아요. 혹시라도 서류가 부족하다거나 보완이 필요하면 연락이 올 수도 있는데 그걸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이런 조회 과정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처음엔 낯설어도 한 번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십니다. 결과 확인도 마찬가지로 민원 82에서 하실 수 있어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내 신청 내역 이런 메뉴로 들어가시면 진행 상황이 다 나옵니다. 접수 완료인지 심사 중인지 승인됐는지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승인이 됐으면 언제쯤 입금되는지도 나옵니다. 보통 승인 후 일주일 안에 입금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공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은 100만 원 지원 대상입니다. 개인은 50만 원인데 시설은 100만 원이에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혹시 주변에 작은 복지시설을 운영하시는 분이나 사회적 기업 하시는 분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기관 대표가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리 신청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시설 관련 서류가 필요하니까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나 복지시설 인가증 같은 걸 함께 제출하셔야 해요. 주변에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한 분 떠오르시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복지관이나 경로당, 작은 시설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께도 이 정보가 꼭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개인뿐 아니라 시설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많이 알려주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정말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전 팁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신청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정보를 모르는 게 더 큰 문제죠. 여러분은 이제 다 아시니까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해당 안 돼, 나는 대상이 아닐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이번 난방비 지원금은 생각보다 훨씬 폭넓게 주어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대상이 아니라고 단정짓지 마시고 일단 신청부터 해보시라는 겁니다. 잘못된 상식은 뭐냐면 지원금은 수급자만 받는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세요. 하지만 올바른 정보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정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는 거죠. 연금을 받으시든 자녀한테 용돈을 받으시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난방비가 부담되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제대로 신청하시면 50만 원의 현금 지원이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줍니다. 50만 원이면 한 달 넘게 보일러를 켜고 지내실 수 있어요. 손발이 시려서 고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놓치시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11월 23일이 지나면 정말 기회가 없어요. 내년을 기약할 수도 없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위험은 뭘까요? 추운 겨울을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다가 건강을 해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추위에 노출되면 혈압이나 관절에 문제가 생기기 쉽거든요. 난방비 아끼시려다가 나중에 더 큰 비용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떨까요? 따뜻한 집에서 건강하게 겨울을 나실 수 있고 생활비 부담도 확 줄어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민원82에서 신청부터 해보세요. 돈이 드는 일도 아니고 어려운 절차도 없습니다. 단 10분이면 이번 겨울이 훨씬 따뜻해집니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난방비를 절반으로 줄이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50만 원 받으시고 거기에 절약 습관까지 더하시면 정말 든든하게 겨울을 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따뜻한 겨울이 됩니다. 이 정보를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난방비 걱정하시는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내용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청하셨는지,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는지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